어, 이번 마술은 관객이 좀 많이 필요한데 혼자서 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예, 뭐 어쩔 수 없죠. 관객이 없기 때문에. 예. 어, 선택하고 카드를 계속 이제 찾는 마술을 계속 할 겁니다. 그래가지고, 예, 그래요. 어, 우선 첫 번째 관객 아무거나 한 장 골라주세요 하는 거예요. 이 랜덤입니다. 예, 아무거나 한 장 이렇게 고릅니다. 그러면 이 카드가 있을 거고요. 그러면은 카드가 중요한 게, 어, 위에 아래 이상이 없고 신호를 주게 되면은 세 장의 카드가 뒤집어지게 되는 거예요. 쪼르르. 예, 와. 보시면은 구가 세 장이 나왔어요. 그 이유는 관객이 고른 카드가 구라는 거죠. <laughs> 예, 요런 마술입니다. 지금부터 할 마술이 말이죠. 예, 다시 또 한번 더 해볼게요. 이번에도 한번 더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 관객분의 고, 고른 카드를. 예, 이번에도 카드 한 장을 고르면은 관객분의 카드 여기다 놔두고요. 어, 예, 어, 아, 카드. 어, 카드를 한 장씩 내릴 테니까 관객이 스톱을 해주는 거예요. 예, 이렇게 한 장씩 내릴 테니까 마스, 이제 관객이 마음에 들 때 스톱하면은 거기에다가 이 카드를 이렇게 집어넣습니다. 이렇게 말이죠. 그러면 서로 마주보고 있는 카드가 한 장이 있겠죠. 예, 카드를 쭉 보면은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카드가 한 장이 있을 겁니다. 이 카드가 정확하게 관객이 선택한 카드와 일치하게 되는 이런 마술입니다. 아, 근데 나머지 K 두 장이 더 있겠죠. 까만색. 그 K 두 장은 양쪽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요런 마술이에요. 카드 뭐 마음대로 이렇게 섞을 수도 있겠지만, 예, 아, 여기도 K 한 장이 있으니까 K 내려놓고요. 어, 그러면 또 다르게 한번, 한번 해볼게요. 예, 이번에는 조금 다르게 테이블에서 한번 해볼까요? 카드 또 똑같아요. 또 카드 고릅니다. 또 딴 사람이 골라야 되겠죠, 원래는. 예. <clears throat> 카드 골랐고요. 카드를 잘 섞습니다. 섞다가 카드 한 장을 딱 꺼내요. 어, 이가 나왔네? 예, 이가 나왔다는 거는 관객 카드가 이랑 관련이 있다는 겁니다. 예. 다시 한번 더 하면은 이런 거 발레리로 마술사. 예, 원래는 잡았어야 되죠. 예, 이렇게 하는 거. 예, 이런 것들이나 아니면 이렇게 요게 잘 안, 어, 어, 됐다. <laughs> 예, 이렇게 돼요. <laughs> 한 번만 안 될 줄 알아가지고. 예, 이렇게 됐으면은 마지막 카드가, 예, 이 스페이드라는 거죠. 이렇게 됩니다. 예, 그래서 이를 다 찾아내는 이런 마술이 되는 거예요. 아, 마지막 마술을 가기 전에 지금 벌써 세 개의 마술을 했습니다. 마지막 마술을 가기 전에 네, 두 장, 네 장의 카드가 필요합니다. 예, 그 카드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네 장의 카드를 골라낼 거예요. 놀랍게도 에이스 네 장입니다. 예.
그리고 마지막 마술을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예. 어, 그래요. 카드를 한 장씩 집어넣을 겁니다. 어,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네. 에이스 네 장을 집어넣을 건데 엄청난 컨트롤의 소유자라고 카드를 싹 잘 집어넣어주고요. 카드를 딱 당겨서 한번 컷을 해줍니다. 따라락 탁 탁 이렇게 네 명이 포커를 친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. 예, 그래서 하나 둘 셋 넷, 하나 둘 둘 둘 둘, 셋 셋 셋 셋, 넷 넷 넷 넷, 다섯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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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. 예, 이렇게 놔두면은 관객들의 패를 보면은 놀랍게도 스트레이트 플러시예요. 하트, 클럽, 다이아. 하지만 제가 제일 높은 스페이드, 로얄 플러시가 되는 이런 마술입니다. 감사합니다.